오늘 제 옆에는 굉장히 귀한 분이 이렇게 나와 계신데요. 제가 최근에 이제 기사를 보다가 어, 이런 책이 나온 것을 이렇게 발견하게 됐어요. 책 제목이 한국교회를 삼십 년 동안 농락한 이단 감별사들의 한국교회 대사기극. 제가 이 제목을 보자마자 아, 이분을 정말 꼭 찾아가서 인터뷰를 한번 해봐야겠다라는 생각이 들었는데 이렇게 오늘 인터뷰를 하게 됐습니다. 우리, 어, 우리 황규학 대표님이신데 우리 한번 구독자분들한테 인사 한번 부탁드립니다.
예, 안녕하세요. 황규학 목사입니다. 일반 대학에서 종교학과를 졸업하고 장로회 신학대학원을 마치고 어, 캐나다의 맥매스터 대학에서 어, 공부하고 또 어, 미국의 플로리다 신학원에서 어, 교회법으로 공부하고 강원대학교 어, 법대 대학원에서 제가 어, 미 영미법으로 또 제가 박사학위를 받았습니다.
음.
그래서 제가 주로 어, 법적인 어, 문제로 이제 글도 많이 쓰고 있고 또 현재 유튜브 로타임즈도 운영하고 있고 또 인터넷 신문 기독 공보를 운영하면서 주로 이제 교단 내의 법적인 그 글을 좀 많이 쓰고 있, 있다가 아, 최근에는 그 이단 감별사들의 어쨌든 직권남용 또 교리남용 아, 이런 것들이 문제가 돼서 제가 아, 이단 감별사들의 한국교회 대사기극이라는 책을 이제 쓰게 됐습니다.
음. 음.
예, 반갑습니다.
예.
예,
목사님, 이게 정말 한국교회에 있어서 사실은 이 뜨거운 감자와 같은 이 이야기인데 사실은 아무도 그동안 이 부분에 있어서 건들지를 못했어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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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왜냐면 이 이단 감별사들, 이 저는 이단 사냥꾼이라고 부르는데 이들이 가지고 있는 권력을 남용해서 이 제대로 된 진리를 외치는 사람들을 마귀 사냥을 하고 이러니까 이 너무나 더러운 일이기 때문에 아무도 손쉽게 이렇게 나아가지를 못했는데 제가 이렇게 책을 낸 걸 보고 너무 깜짝 놀랐습니다, 목사님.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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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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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이렇게 책을 이렇게 내게 된 계기가 이렇게 혹시 있으실까요?
예, 저도 어, 이단 감별사들의 행태를 너무 많이 잘 알고 있었고 또 언론 통해서 많이 아, 또 비판도 하기도 했습니다.
음, 음. 네.
아, 그러다가 아, 저희 출판사 사장인 이제 목사께서 아, 이런 책이 한번 나왔으면 좋겠다 해서 아, 이제까지 아, 연구해왔던 또 글을 썼던 아, 이런 것들을 토대로 해서 아, 예장 통합의 어, 그 총회록 그 삼십 년 네, 아, 삼십 년 사이 총회록 또 합동 한기총회 회의록을 토대로 해서 아, 또 이들에 대해서 어떻게 행동을 했는지 이걸 한번 추적하게 됐습니다.
음, 음. 네. 음. 음, 음. 예.
예, 그 사든 하게 된 이유는 아, 지금 아까도 이렇게 사회자께서 말씀하셨듯이 어, 이단 감별사들이 굉장히 이단 카르텔을 형성하고 있어요.
음, 음, 음. 음, 음,
그 합동 측의 진영식, 어, 아, 통합의 최삼경, 그리고 합신의 어, 그 박형태, 또 고신의 뭐 최병규, 어, 이외에 또 다른 뭐 이인규라든가, 어, 그리고 기독교 포탈의 어, 정윤석이라든가, 또 이 뒤에 뉴스엔제이, 씨비에스 전체가 하나의 카르텔을 형성하고 있어서 이들한테 한번 걸리면은 도미노 현상으로서 예를 들면 통합에서 이단되면 타교단에서도 바로 이단이 되는, 그러니까 뭐 조용기 목사 이하 어떤 대형교회 목사도 여기에 대응할 수가 없었고, 또 이 이들의 이단 그물 덫에 걸리게 되면은 누구나 굉장히 어려운 그 상황을 거치고 이단으로 될 수밖에 없는 그런 상황이었는데, 그래서 이번에 아, 이런 이단 카르텔을 한번 부셔버리자.
예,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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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맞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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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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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음, 음, 아,
그리고 얘네들의 탁명한 이후 현재 정윤석까지 최삼경, 진용식, 박형택, 또 이인규, 또 이래서 정윤석까지 아, 이들의 한번 흐름을 조사해보자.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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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예, 그래서 더 이상 이들로 인한 이들이 만든 기준으로 인해서 어, 한국의 많은 목회자들이 비본질적인 기준으로 인해서 더 이상 어, 이단 상냥감이 돼서는 안 된다.
음, 음, 네, 어, 어, 어.
이렇게 판단해서 이 책을 쓰게 됐습니다.
아, 그러니까 이게 한 이 교단에서 이단 사냥꾼들이 이제 그냥 이단 시비를 거는 게 아니라 이들이 다 연대가 돼 있는 형식인 거잖아요.
예. 음. 아, 그렇죠. 연대가 돼 있죠. 예, 예.
그리고 이단 이대회들만 연대가 돼 있는 것이 아니라 그 뒤에 또 언론사들이 받쳐주다 보니까 쉽게 말해서 한 번 잘못 걸리면 한국 전체 교단에서 이제 이단 시비가 겪게 되고 이걸로 말미암아서 어, 현대판 마귀 사냥이 일어난다고 보면 되는 거네요.
어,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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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렇죠. 그렇죠. 예. 그렇죠.
음, 음,
이들이 하는 행동이 아주 그 저열하고 비열하고 정말 더럽습니다.
음, 음,
자, 먼저 교회와 신앙이나 현대종교 같은 데서 아, 누구 어떤 특정 목사를 겨냥해서 사소한 주보 뭐 여러 가지 자료를 모으고 또 해당 반대하는 사람들을 모아서 아, 이들 진술을 토대로 해서 이단성 있는 것으로 이렇게 글을 쓰죠.
음. 네.
그러다가 뒤로는 항상 이제 그 금품을 위한 딜을 하죠.
음, 음, 음.
예, 우리 이거 삭제해 줄 테니까 어떻게 돈을 가져와라.
아, 아,
예, 실제로 해서 이재록 같은 경우에 있어서는 책을 천육백만 원어치 팔아먹죠.
아, 아,
그러니까 법원 판결에 의해서도 한동안 비판을 하지 않죠.
아,
그러나 돈을 내지 않으면 계속, 어, 비판을 하고 이단으로 상습적으로 만들어버리죠.
아, 아,
그리고, 어, 언론에서 이단을 하고 다음에는 교단에 각각 이대위에 들어가서 또 본인들이 들어가거나 다른 사람이 들어가면 또 이들을 통해서 거기에서 이단 결정 작업을 하죠.
아, 음, 음,
그럼 뭣도 모르는 총회 총대들은 이대회에서 했으니까 아 그런가 보다 해서 대부분이 이제 보고를 받는 것으로 해서 이단 정지 작업이 이루어지죠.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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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자, 여기서 문제점은 뭐냐면, 그러면 당사자들, 예를 들면 특정인이다, 박윤식이다, 김기동이다, 유광수다, 뭐 변승우다, 뭐 인터컵이다, 이인강이다, 어, 이명범이다 이랬을 경우에는 당사자들한테 소명할 수 있는 기회를 줘야 되는데 아예 기회조차 차단하고 자기네들이 일방적으로 모은 지식이나 설교 테이프, 어, 이런 거 갖고서 이단으로 결정해버리죠.
네, 음, 어, 음, 어,
그러니까 절차에 있어서 아주 법적인 절차도 잘못됐습니다. 그리고 이단 결정문을 쓰려면 반드시 교단법에 근거한 법조항이 있어야 되는데 법조항도 쓰지도 않고 일방적으로 자기네들이 자의적으로 임의적으로 주관적으로 결정해서 그런 이단을 만드는 거죠.
네, 아, 네, 네, 네.
그렇게 되면 당사자들은 어, 일단 군소교단이고 또 여자고 이러니까 어쩔 수 없이 이단을 될 수밖에 없는, 예, 이런 상황이죠.
음, 아,
그러니까 이게 대형 교단의 횡포이기도 하고 또 이단 아, 감별사들의 또 어, 직권 남용이기도 하죠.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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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예.
그러니까 진짜 이단, 이제 이단들을 잡는 사람들은 제대로 된 성경적인 가치관을 가지고 영혼들을 보호하기 위해서 이게 시스템이 흘러가야 되는데 쉽게 말하면 오늘날의 이 이단 사냥꾼들이 하는 행동은 성경이 기준이 아니라 자신의 이 주관적인 가치관이 주관이 돼서 그래서 이 책을 보니까 이 주관적인 가치관만 있는 것이 아니라 돈이 왔다 갔다 하더라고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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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예, 예, 예. 그렇죠, 그렇죠. 예. 음.
그러니까 예, 그쵸.
음, 그러니까 금품적인 가치관이죠, 그게.
이 돈을 주면 더 이상 이단이 아니라고 말을 하지 않고, 아, 네.
예. 돈을 주면 정통, 안 주면 이단. 이렇게 되죠.
그러니까 쉽게 성- 우리 구독자분들이 이해할 수 있게 그런 사례 한 가지만 이렇게 생각나시는 걸 이야기해 줄 수 있을까요?
예. 예, 예, 이거 제가 얘기해 줄게요.
음,
자, 예를 들면 지금 예장 통합의 이제 총회장이죠. 유영모 목사죠. 전에 이제 알파 코스로 인해서 굉장히, 아, 그 사회적으로 좀 어려움이 있었죠.
음, 음, 음,
그래서 이제 결국 이분이 더 이상 나는 알파 코스 하지 않겠다.
음, 음,
그것도 지금, 아, 전 총회장을 지녔던 또 최기영 목사도 그 상현교회에서 계속 알파 코스를 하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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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근데 이들은 계속 최상경 목사 운영하는 교회 신앙에 계속 돈을 내죠.
아,
후원금을, 어, 유영모 목사는 오십만 원씩 매달 넣고, 어, 또 최기영 목사는 이제 십만 원씩 넣고, 또 이번에 이제 부활의 문제로 문제가 됐던 춘천 한마음교회 김성노 목사도 매달 이십만 원씩 넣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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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예. 음, 음,
그러면 이제 교회 신앙에 보면 알파 코스에 대해서는 전혀 비판을 하지 않죠.
음, 어, 음, 음,
왜? 돈을 받았으니까. 또, 어, 합동이라든가 이런 데서 계속 그 김성노 목사가 문제가 됐는데 교회 신앙은 전혀 김성노 목사를 비판 안 하죠.
음, 어,
왜? 돈을 받았으니까. 이렇게 돈을 받은 데는 비판하지 않죠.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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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또 하나 예를 들게요. 자, 광성교회 사건에, 아, 최상경 목사, 그리고 교회와 신앙이 약 삼억의 후원금을 받아요.
삼억이요?
예, 예, 예.
아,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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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예, 매달 천만 원씩 해서 사 년 동안 그 삼억의 후원금을 받는데, 그럼 당시에 광성교회가 굉장히 사회적으로 문제가 많이 됐죠.
음, 음,
교회 문제로 약 십 년 동안 됐었는데, 거기에 경영권, 특히 영신여고의 경영권도 사위가 받죠. 어떻게 보면 우리가 말할 때 세습이죠.
음,
그러나 교회 신앙은 이걸 한 번도 안 까죠.
음,
자, 그러나 명성교회 같은 경우 교단에서도 인정했고, 나름대로 아들 승계를 교단이 인정을 했는데, 여기에 대해서는 돈을 안 주니까, 예, 어, 자기, 자기네들이 원하는, 뭐 한때는 뭐 사천팔백만 원까지 받고 가고, 그건 최상경 목사 자기 얘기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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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 음, 음, 음.
그러나 일억을 주기로 했다고 해서 나머지 안 주고 하니까 서른두 번을 세습했다고 들이까죠.
아,
이런 것들은, 어, 아주 극명하게 드러나는 거고, 그리고 교회와 신앙에 약 이제 백여 명의 교회들이 돈을 내죠.
음, 음, 음,
십만 원, 이십만 원씩 내는데, 이 교회는 적어도 보험을 들었기 때문에 문제가 있어도 하나도 까지 않죠.
음, 음, 음,
예, 그러니까 이거는 이단 감별사가 아니라 금품 감별사로 전락한 거죠.
음, 아,
교회와 신앙이 아니라 돈과 신앙이 된 거죠.
네. 너무 충격적이네요.
예. 예. 아니, 충격적인 게 아니라 또 예를 들면 이재록이가 전 교단에서 다 이단을 했는데 매, 돈을 천육백만 원을 주고 책을 사니까 그 당시 천육백만 원은 지금 뭐 하여튼 일억에 해당하는 엄청난 돈인데, 예, 예, 예.
어, 어, 어. 음, 음, 음. 음. 아, 예전 천육백만 원이니까, 예.
예. 그러니까 책을 사요. 그, 그러니까 한동안 비판을 하지 않죠.
음, 음,
그러니까 아까도 얘기했다시피 돈을 주면 정통, 돈을 안 주면 이단.
음,
특별히 그 또 누가 하냐면 이인강 목사 건이죠.
음, 예.
이제 순복음교회 소속인데, 자, 이분한테 교회 신앙의 남광현 장로가 와서 돈 일억을 요구를 해줘.
아,
우리는 안 준다. 안 주니까 바로 최상경 목사가 아, 구십육 회 아, 예장통합의 이단 아, 대책위원장이었는데, 어, 보면은 이인강 건 조사 보고하면서 맨 마지막에 이인강은 사이비성이 인정된다 이렇게 쓰죠.
아,
예, 그러니까 일억을 안 주면 사이비성이 되는 거고, 이재록이라도 천육백만 원을 주고 차, 책을 사면은 한동안 비판을 하지 않는 거죠.
음,
예, 이런 것들이 이제 극명하게 드러난 현상이고, 아까 제가 얘기한 백 개 교회, 후원을 했던 백 개 교회, 어, 이단 감별사 이제 대, 한국교회 이제 대사기교회 보면 명단이 다 나와 있습니다.
음, 음, 예, 예.
여기 보면은 이 돈을 낸 백 개의 교회는 누구도 비판하지 않죠.
음.
예, 예.
그러니까 이게 완전히 그냥 성경적인 기준은 완전히 사라졌고, 완전히 이 로마 가톨릭처럼 면죄부와 마찬가지로 더 타락한 그런 상황인 거네요.
예, 금품적인 기준이죠. 예, 예. 예, 그거보다 더 타락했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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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너무 안타까운 게 이런 것들을 이제 교회들이 알고 있지만 오히려 목소리를 내는 게 아니라 보험을 들기 위해서 돈을 내는 게 현실이 되어버린 거네요.
음. 그렇죠. 보험을. 예. 그 차라리 처음부터 엎드려 경배하는 거죠.
아,
예, 최상경이나 교회 신앙에 대해서 한국교회 백여 교회들이 엎드려 경배해버리는 거죠.
음, 음,
무릎 꿇어버리는 거죠. 그러나 그러면 돈을 내면 이단 사역을 해야 되는데 나중에는 이광선 목사나 김상환 목사, 또 이종인 목사, 또 이런 한국의 굵직굵직한 목사들을 막 까거든요. 이건 이들은 이단과도 상관이 없는데, 예, 최상경이 요구하는 기준에서 벗어났다고 해서 이들을 막 그냥 비판하고 까고 이런 것들은 굉장히, 예, 잘못된 거죠.
음. 어, 어, 어. 최상경이 완전히 신이 돼 있는 거네요.
아, 그러니까 교리 대왕이죠. 교리 대왕.
어.
예.
그리고 그 아래로 있는 뭐 오늘날 유튜브 시대니까 뭐 기독교 포털 사이트 이런 데에서도 보면 돈을 받고 기사 열한 개를 내리고 영상을 내렸다는 이런 소리도 있다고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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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예. 아, 그렇죠. 예, 예. 그 정윤석 같은 경우는 특히 이제 평택의 신현옥 목사 건인데 자기가 이천삼 년도에 아, 뭐, 어, 이단이다. 뭐, 여러 가지 뭐, 뭐, 하나님이 어쩌고저쩌고 해서 뭐, 부인이니 뭐, 뭐, 한 열한 개 기사를 썼어요. 그리고 나중에 돈 백만 원 주었어. 그것도 한 뭐, 오, 육 년 지나서 백만 원 주니까 뉴스앤조이에 있는 기사, 교회 신앙에 있는 기사를 전부 다 삭제하죠.
음.
그러니까 돈을 주면 지금도 정윤석이한테 백만 원씩 주면은 기사를 삭제합니다. 이렇게 이단성이 있다고 기사 쓰는 거는 돈을 달라고 하는 거죠.
어, 어, 어.
그게. 돈 주면 삭제하고. 이게, 이게, 그러니까 이단, 그리고 자, 봐.
돈이 완전히 목적인 거네요.
신천지를 계속 까요. 정윤석 국민을 보니까, 어, 기사 쓰고. 결국은 신천지 포, 포스터를 또 스티커를 정윤석이 팔죠.
어,
그래서 한국의 각 교회마다 신천지 출입금지. 이건 정윤석이가 만든 게 많죠.
어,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이들은 이단 비즈니스를 하는 거죠.
어, 어.
예.
그러니까 철저하게 하나님 나라를 위해서 하는 것도 영혼을 위해서 하는 것도 아니고 돈이 그 중심에 있는 거죠.
예, 자기네들 이단 감별사의 나라를 위해서 이렇게 하고 있는 거죠. 예.
여러분, 이게 지금 한국 교회를 이게 일, 이 년이 아니라 몇십 년 동안 이 이단 사역을 삼십 년 동안 주름을 잡고 있었던 거예요.
삼십 년 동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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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러니까 이게 쉽게 말해서 돈을 뜯어가고 돈을 안 주고 하나님의 말씀을 지키겠다고 했던 사람들이 다 죽어가고 이단 시비를 겪게 되면서 너무나 제가 안타까운 게 뭐냐면 이런 일들을 통해서 결국에는 강대상에서의 입이 막혀지는 거잖아요.
예. 예, 예,
그러니까 로마서에서 말한 것처럼 믿음은 들음에서 나고 들음은 그리스도의 말씀에서 말미암는데 이 말씀을 훼손하고 가감하기 시작하니까 말씀 가운데 회개가 터지고 성령의 역사가 일어나는데 전도하는 교회를 이단이라고 말하고 성령의 역사가 일어나는 교회를 교회라고 이단이라고 말하니까 지금 한국 교회의 영적인 상태가 다 죽어져 버린 것 같아요.
예. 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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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이 부분에 대해서 예.
그 이유가 뭐냐면 최상경 목사가 조용기 목사에 대해서 그 이단성 연구를 연구해요. 근데 최상경 목사가 조용기 목사에서 결론은 사이비성이 있다. 사이비성을 해제하기는 어렵다. 음. 이렇게 쓰는데 그때 기준으로 삼은 게 뭐냐면 병 쫓는, 이제 병 고치는 거, 또 방언하는 거, 또 귀신 쫓는 거, 또 뭐 신인 합일설 여러 가지 교단 헌법에도 없는, 음.
음,
교단 신앙 고백에도 없는 그러한 자의적 기준을 세워서 은사운동을 다 말살하죠. 왜? 최상경 목사가 배운 총신대학에서 메이체넬이라든가 뭐 코넬리어스 반텔이라든가 박형룡은 기적 종료설을 주장하죠.
음,
현대에 있어서 기적은 종료됐다.
어,
그러니까 이러한 그 사상에 입각해서 최상경 목사는 그러한 은사운동을 하는 성령운동을 하는 사람들은 다 이단으로 치죠.
음,
특히 귀신 쫓는 사람들, 김동민 목사라든가 뭐 윤석전, 그리고 저기 유광수, 그리고 이명범, 인터콥 전부 다 영적 그 막 그 귀신 축기 사역을 하거나 아, 귀신을 멸해야 된다 이렇게 하는 사람들은 다 이단으로 볼죠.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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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러다 보니까 우리나라에 그런 축기 사역이 줄어들고 또 은사운동이 줄어들고, 그러니까 현신의 권사도 지금 있었으면 틀림없이 이단 됐을 거예요.
맞습니다. 음,
예, 뿐만 아니라 귀신 쫓는 예수도 지금 나타났으면 이단 감별사들에서 또 이단이 됐을 거예요.
음, 음,
왜 예수가 맨날 하는 일들이 귀신 쫓는 거니까.
맞습니다. 음,
그러니까 예수 위에 바리새인이 있듯이 예수 위에 그 이단 감별사가 있었던 거죠.
음, 음,
그러니까 그 당시에 바리새인이나 율법, 율법을 추구하는 거고, 지금도 말하면 fundamental theology, 근본적 신학을 추구하는 거죠. 자기네들 이들의 신학은 원리주의 아니면 근본주의, 탈레반식 근본주의를 추구하고 있기 때문에 여기 좀 벗어나면은 전부 다 이단으로 그 완전히 화살을 예, 쏘는 거죠.
음, 어, 어, 어. 그 이단 사냥꾼들이 권력을 잡고 거의 전체주의처럼 전, 이 권력을 독점해가지고 완전히 자기 마음대로 주물럭 주물럭 대고 있는 상황이거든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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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그렇죠. 그래야지 돈이 되니까.
그니까요.
결국 그러다 보니까, 어? 저는 이게 아까 뭐 이단 뭐 사냥꾼이 하는데 저는 이단 사냥꾼이 이단 조작범.
네. 어,
이단을 또 이게 팩트를 조작하는 거예요. 음. 박인식 사건도 그렇고, 김기동 사건도 그렇고, 그러면 있는 그대로라도 하면 괜찮은데 사실관계를 조작해버려요.
음, 음,
그리고 아니면 말고식. 이미 다 이단으로 결정한 다음에 아니면 말고식.
네.
이게 이게 잘못된 거죠. 예, 예.
그러니까 이게 제가 너무 많은 얘기를 들었는데 이 얘기들이 하나하나 다 너무 충격적이에요.
예, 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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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이게, 이게 얘기를 들으면서 이제 결론을 내면서 이제 말씀을 드리면 그 우리 목사님 얘기를 들으면서 계속 성경이 오버랩 되더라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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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이 예수님 시대 때도 그러고 결국엔 마지막 때도 성경이 예언하고 있는 거는 우리의 가장 큰 적은 밖에 있는 게 아니라 우리 안에 있다고 말을 하잖아요.
예, 예, 예,
그리고 양의 탈을 쓴 이리처럼 우리 속에 들어와서 노략질하는 이리처럼 우리를 죽이려고 하고, 그래서 저는 그거를 종교의 영이라고 생각이 들더라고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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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진짜 이제 가면을 쓰고 우리 안에 들어와가지고 예수님을 제대로 믿는 사람들을 죽이고 선지자들을 죽이고 예수님을 죽이고 예수님의 제자였던 사도들을 죽이고, 그리고 그 일들이 로마 카톨릭 때 수많은 순교자들을 만들고 지금도 이게 이어져서 이렇게 오고 있다고 생각을 하는데, 저는 지금이 정말로 다시 한번 이 종교개혁자들이 외쳤던 게 개혁된 교회는 계속 개혁돼야 된다 이렇게 외쳤잖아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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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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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이것처럼 하나님의 말씀으로 돌아가서 이런 잘못된 부류들을 빨리 다시 한번 개혁을 해가지고 이런 뿌리들을 뽑아내야 된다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음. 이게 영적으로 접근할 필요가 있어요. 그러니까 마태복음을 보면은 두 영의 축이에요.
음, 음,
한쪽은 성령의 역사하는 영이 있고, 그 다음에는 악령의 역사예요.
음, 음,
그러면 성령이 역사하는 거는 그 동방박사라든가 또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다 외치는 이제 베드로라든가, 어, 십자가 우편에 있는 그, 어, 주님 그 낙원에 가거든 나를 기억하소서.
음,
그리고 또 이제 로마 백부장, 아, 저가 정녕 하나님의 아들이었다. 이렇게 성령이 이렇게 역사하는 영이 있어요.
음,
그러나 악령이 역사하는 또 다른 축이 있어요. 그건 뭐냐면 헤롯을 통해서 어떻게 이제 예수를 죽이려고 하고 있고, 그리고 또 제자 중에서 가룟 유다를 통해서 예수를 팔려고 하고 있고, 그리고 로마 백부장, 이제 로마인들 또 가위바위보에서 또 그, 그 예수의 옷을 나누려고 하고 있고, 또 본디오 빌라도를 통해서 예수를 사형 선고하게끔 하고, 또 십자가 우편에서도 좌편에 있는 강도는, 어, 예수에 대해서 비아냥거리거든요.
음,
요거는 악령이 역사하는 축이에요. 마찬가지로 어, 한국 기독교도 한쪽은 성령의 역사예요. 분명히 음. 교회가 성장하고 발전하고 병이 낫고 귀신을 쫓겨나고 성령의 역사는 축인데 다른 한편으로는 악령의 역사는 축이 있죠. 예수 시대 바리새인들을 통해서 악령의 역사듯이 여기도 이단 감별을 통해서 한국 교단의 악령의 역사를 하죠. 그러니까 조금 자기네들과 근본주의 신학과 다르면 이단, 조금 기사나 은사 또 쓰러짐이라든가 신비한 체험을 하면 또 이단, 또 자기네들의 어떤 금품을 주지 않으면 이단. 이거는 한국 기독교에 대해 악령의 역사하는 것이죠. 이런 악령의 역사를 우리가 차단하지 않는 이상 한국 교회는 계속 이들한테 끌려갈, 끌려갈 수밖에 없는. 그래서 이게 온 신도들이 이제는 들고 일어나서 어? 그 교회와 신앙이라든가 기독교 포탈이라든가 뉴스앤조이라든가 씨비에스라든가 이런 그 악한 영들이 같이 연대해서 이런 데는 같이 기도하면서 싸워나가야 돼요.
아, 아멘.
이거는 뒤에는 악령의 역사는 언론을 통한 악령의 역사예요. 자, 정인석이 봐요. 자, 돈을 백만 원 주니까 기사를 열한 개를 삭제해요.
음,
그리고 강북제일교회라든가 또, 어, 그 대전 삼성교회라든가 전부 다 신천지라고 글을 의혹 있다, 신천지다, 뭐 그 의혹을 써. 나중에 보면 전부 다 법원을 통해서 정정보도를 하죠.
음,
다시 말하면 이거는 이단 조작을 하려고 하는 거죠.
음,
예. 그러니까 이 젊은 사람들이, 자, 이거는 정인석이 잘못된 게 아니라, 자, 최상, 최상경은 탕명원 같이 조작하는 걸 배워. 음. 최상경으로부터 그래서 정인석이도 조작하는 걸 배워. 자, 진형식 밑에 전도사 있었어요. 진형식은 또 이단 비즈니스를 해. 정인석도, 어, 스티커를 파는 것도 이단 비즈니스예요. 그러니까 한쪽으로부터는 조작하는 걸 배우고, 한쪽으로부터 비, 그 비즈니스를 배우고, 결국 이것도 이제 정인석을 통해서 이게 이단에 이런 것들이 흘러가는 거죠. 이제는 우리가 이제 정인석까지만 그만하고, 이제는 우리가 차단시키자. 이단 비즈니스, 또 이단 감별, 예? 또 지난 이단 카르텔을 이제는 교인들이 협력해서 무너뜨려야 된다.
음, 아멘.
저는 이렇게 주장하는 거죠.
아, 아, 너무 제가 오랜만에 마음이 이렇게 <laughs> 너무 시원해지는 것 같습니다.
예. 예. 아, 그래요. 예, 예,
예, 제가 마지막으로 결론을 내고 이제 영상을 마치면요.
예.
정말 우리 목사님께서 말씀해 준 것처럼 지금 이 시대에는 너무나 중요한 시대이고 성령의 불타는 교회들이 일어나서 이 나라가 정말 복음한국, 선교한국이 돼야 되는 중요한 시점인데, 이런 시점에 방해하는 악의 무리들이 있고 항상 그 무리들은 교회 안에 있는 것 같습니다.
예. 예.
근데 저는 그런 생각이 들어요. 이런 무리들이 있는 걸 알면서도 침묵하는 것도 죄다. 이게 동조하는 거잖아요. 북한의 지하교회들이 죽고 있고 북한의 수많은 사람들이 굶어 죽고 있는데 북한 정권에 대해서 외치지 않는 게 이게 동조하는 죄이잖아요. 이것처럼 한국교회 수많은 사람들이 장장 삼십 년 동안 이런 악한 불의에 맞서지 못하고 죽어가고 있고 수많은 교회들이 문을 닫았는데, 우리가 더 이상 이것에 대해서 침묵하고 보고만 있는다면 이거는 우리가 하나님 앞에 섰을 때 이 핏값을 주님이 다른 데 묻지 않고 한국 교회에 물을 거라고 저는 믿습니다. 그래서 정말 우리 목사님이 이 책을 쓰신 것처럼 여러분 정말 귀한 책인데 꼭 사서도 보시고 많은 사람들에게 이 책 안에 굉장히 많은 실제적인 자료들이 있거든요.
네.
오늘 말씀했던 부분들은 제가 영상에 이렇게 띄워주실 텐데 이 띄워놓은 자료들보다 더 많은 자료들이 이 안에 있기 때문에 꼭 사서 보시고 얼마나 한국교회가 삼십 년 동안 썩어갈 수밖에 없었는지 그리고 타락할 수밖에 없었는지 그 이유를 깨닫고 이제는 우리 성도들과 깨어있는 목사님들, 교회들이 일어나서 이 부분에 있어서 맞서 싸워야 될 줄로 믿습니다.
예.
네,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